다음은 영광이네요.
네, 영광입니다.
영광도 무슨 영화관이 뭐 개관했다고 하는데 봅시다.
네, 영광에도 네, 작은 영화관이 개관했다고 하네요. 네, 그 소식을 노제이 블루크 리포터가 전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나와 주세요, 영광!
됐어요.
안녕하세요, 노재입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네, 저는 영광에 삼십 년 만에 작은 영화관이 개관을 했습니다.
삼십 년 만에.
저희 그 국민으로서는 아주 정말 기쁜 소식이고요. 그래서 제가 영화관에 대한 내부에 대한 저기 좀 이렇게 보여드리고 오늘 특별 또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그래서 그분께서 또 영화관 소개 좀 해주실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화관을 탐험해 보실까요?
네, 탐험해 봅시다.
네,
예, 들어갑니다.
자, 영화, 우리가 합, 자동차 영화
자, 네.
네, 영광, 네, 작은 영화관, 네,
극장에서 이제 합, 영광에도 이렇게 영화관이 음, 생겼군요.
이 작은 영화관이 딱 있고요. 딱 이렇게 들어가면요. 앞에 지금 현재 상영하고 있는 영화 최신 포스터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아, 라야, 그리고 고질라 콩.
네. 그리고 네.
콩,
문을 딱 열고 들어가면요.
오,
와우!
아, 영화관이네,
영화관이네요.
아주 그냥
영화관.
어,
분위기가 진짜 영화관입니다. 예. 자, 보시면 이렇게 영화 포, 홍보 포스터도 이렇게 딱 되어 있고요.
방음까지.
그리고 아, 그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또 이렇게 그 장비도 또 갖춰놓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좋지요?
어, 좋네요.
네.
아, 예. Sweet, sweet, sweet합니다.
네, 엄청 좋은데요.
아주 저기, 어떻게
네,
네.
보면 씨지브이 가면은 브이아이피 영화관 이 룸이
네네네.
맞습니다. 씨지브이
오, 네.
따로 있잖아. 그런 느낌도 들고, 어,
가면 있는 영화관 느낌이고요.
카페도 있는 것 같은데요.
아담하면서도.
네. 가면 앞에 매표소가 있습니다.
아, 매표소가
네.
그리고 그 옆에는
있고. 네. 팝, 팝, 어, 그렇군요.
팝콘과 음료수를 파는 계산대가 있고요.
네네네.
팝콘 먹고 싶네요.
네, 저도 팝콘이 땡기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 현재 상영하고 있는 영화 정보와 매표 관련된 내용들이 이렇게 브라운관에 보이고 있습니다.
노제이 크리포터, 가격이 반값이라고 지금 자막이 나아가고 있는데 가격 정보, 티켓 박스 앞에서 가격 정보도 알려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가격 정보는 좀 이따 게스트님께서 따로 말씀해 주실 겁니다.
아, 예, 게스트님이. 음.
아, 그리고 여기 영화관 올라가는 입구이고요.
아, 입구군요.
아,
네.
아, 이게, 음.
두 관이, 두 관이 지금 현재 이렇게 딱 만들어져 있습니다. 백십 석 정도 됩니다.
어.
총 합쳐서.
몇 개석이요? 몇, 몇 좌석인가요?
백십, 한 영화관당 오십 석, 일 관은, 어, 오십 석이고요. 이 관은 육십 석입니다.
네. 아, 그럼 백십 석, 백십, 음, 두 개
아, 일간, 이간.
네, 백십.
합쳐서, 예, 예.
네, 작은 영화관이 아닌데요. 네.
작은, 그러니까 오십 인이 한 관에 들어갈 수, 오십 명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 군단위 안에서는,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인 씨지브이 가면은 막 삼백 명, 막 오백 명 들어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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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네네. 아, 네, 그렇죠. 아, 그래서 작은 영화관이군요.
그거에 비하면은 작은 영화관이라고 하고, 이 군안에서 영화관 큰 씨지브이나 이런 게 들어가지 못하니까 요것도 마찬가지로 문화예술 측면 때문에 예, 전라, 전남도가 됐든 영광군이 됐든 같이 지역 문화에 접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확장시킨 사업으로 최근에 작은 영화관이 개관된 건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렇죠. 네네. 네네. 아. 네네. 아, 너무 좋은데요.
자, 매니저님하고 인터뷰 하실까요? 하시나요?
네.
매니저님 어디 있으실까요?
네, 메인 저희 주무관님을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어, 어디 있을까요, 우리 주무관님?
어디에 계실까요?
네.
<laughs>
네. 아, 예, 주무관님 있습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아, 네, 계셨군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예, 반갑습니다, 주무관님.
어, 저희, 어, 주무관님은 여기 작은 영화관 담당을 하고 계시는 이진욱, 이진욱 주무관님이십니다.
예,
네.
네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예,
자, 소개 좀
네.
영화관에 대해 잠깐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부탁드릴게요. 예.
예, 저희는 영광군의 유일한, 어, 아까 처음에 말씀하셨지만 삼십 년 만에 어, 생긴 영광군의 유일한 작은 영화관이고요. 저희가 어, 광주에 있는 씨지브이나 또는 롯데시네마, 또 메가박스 이에 못지않는 시설을 갖추고 있는 최신 개봉작을 상영하는 영광 군민을 위한 작은 영화관입니다.
아, 영화관이 그 영화 가격이 정말로 육천 원인가요?
예, 육천 원이고요. 이제 <clears throat> 어, 대도시에서는 보통 만 이천 원, 팔천 원 이렇게 하는데 저희는 일괄적으로 그 금액의 절반 가격인 육천 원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저도 영광 국민으로서 제 이 영화관이 삼십 년 만에 생겼는데요.
예. 예. 예.
어, 그 국민들 기대감이 크고 있습니다. 향후 이제 이 영화관을 어떻게 이제 운영을 하실 계획이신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 너무 어려운 질문을 하셨는데 저희가 국민들이 찾아올 수 있도록 어, 최신 개봉, 어, 인기 개봉 영화인 영화도 한 번씩 상영을 하고, 그리고 어, 국민들이 자주 올 수 있도록 한 번씩 어, 무료 시사회도 진행할 계획이 있으니까요.
네.
우리 영광 국민들이 또는 어, 코로나 끝나면 우리 전남 도민들도 지나가다가 영화 한 편 보러 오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이상 이진욱 주무관님과 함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좋습니다.
네, 영광군 작은 영화관 소개했습니다.
네.
자, 노제이 크리포터, 지금 하루에 영화 상영은 몇 번 정도 하는 거예요?
아, 작은 영화관.
알고 계시나요?
어, 하루에 영화 상영은
회차.
회차가 사, 사 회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사 회 정도. 예, 자세한 거는 예, 영광군 작은 영화관
아, 사 일 정도. 네네.
네, 자세한 거는 영광군 홈페이지를 참조해 주세요.
홈페이지. 아,
<laughs> 네,
예.
예, 모든 걸 홈페이지로, 홈페이지로.
알겠습니다. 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네.
아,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주셔서 정말 영광입니다. 네.
영광입니다. <laughs> 영광에서 영광스러운 라이프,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는 영광 작은 영화관 개관 소식이었습니다.
<laughs> 네. 네. 네.